이 안에는 독일이 2차 세계대전에 패전하면서 베를린은 소련군이 진격을 해서 먼저 점령을 한 곳이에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 가게 되면은 그 베를린을 점령했던 소련군이 남겨놓은 흔적들이 그대로 남겨져 있습니다. 점령군이 막 술 마시고 취해가지고 막 승리에 취해서 낙서를 많이 했는데 조롱하는 글도 써 있고 욕설도 써 있고.
네.
아,
아, 조롱을 했구나.
세상에나. 근데 저 낙서하는 행위 자체도 그냥 조롱 그 자체인데 또 말귀들은 얼마나 또 더할까.
근데 이거를 흥미로운 게 그 낙서를 다 이게 석고보드로 다 가렸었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리모델링을 이제 통일 독일 이후에 하면서 의견이 되게 갈렸대요. 아, 이거를 지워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면 그대로 남겨놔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래서 의견이 막 갈렸는데 역사 일부니까 남기는 게 좋다라고 했어요.
국가적인 자존감이 높아야 보면서 뼈에 새기자 그런 의미로 남긴 거잖아요, 사실상.
그런 것 같아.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전 세계에 많은 공공 건축물들이 있지만은 이걸 최고로 칩니다.
오, 진짜요?
네, 이게 정말 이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게 앞에 있는 석조 건물이 하나 있고
네.
네.
위에 지붕을 보시면은 저 돔은 유리로 만들어져
어?
맞아요.
있잖아요.
오, 그러네요.
어머.
멋있어요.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와, 안에 들어가면 더 멋있겠다.
그러니까요.
되게 뭔가 저 유리로 되어 있는 돔이 뭔가 좀 하늘이 뻥 뚫려 있는 느낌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
네. 가까이 한번 돔 근처에 가서 한번 보시죠.
야, 우리나라 국회의사당도 안 가봤는데 세상에 독일 국회의사당을 가보네. 엘리베이터 사람 진짜 많다. 사람이 거의 뭐 꽉 차 있어요.
아니, 남의 국회를 왜 이렇게 많이 와?
저 10,000원으로 가네.
이렇게 인기 있는 국회의사당이 있을 줄이야. 국회의사당이 핫플이네. 국회의사당이 핫플이에요. 와.
야, 이거 그 돔이네요.
와. 오, 진짜 와.
웅장하죠.
아니, 웅장하고. 근데 국회의사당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laughs>
올라왔는데 완전 여기는 딴 세상인데? 밑에서 봤을 때랑 완전 다른 느낌인데, 여기는?
어머.
봐도 봐도 멋있네요, 진짜.
이게 의미가 있는 게 이게 원래 여기 국회의사당 건물이 1800년대 지어진 게 거기도 돔이 있었는데 2차 세계대전 때 폭격으로 부서지거든요.
네. 예, 예.
아, 그랬구나.
아, 원래는 저런 모습이었구나, 철제로.
폭격으로 이렇게 앙상하게 지붕이 이렇게 철골만 드러난 그런 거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패전한 독일의 상징 같은 건물이었거든요, 이게.
저 봤어요. 맞아요. 아, 이게 부서진 다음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죠. 통일 독일이 된 다음에 만드는데 특징적인 게 투명한 돔을 만든 거예요.
왜 투명한 돔을 만들었어요?
민주주의는 투명하게 우리는 다 공개해야 된다. 그게 일단 첫 번째 큰 거고,
네.
의미가 끝내준다.
더 훌륭한 거는 저는 여기에 램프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 저 경사로로 올라가서
아, 램프 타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구나.
베를린 시내를 쫙 보라는 거예요.
360도로 그냥 다 볼 수 있는 거네요, 가면서
네.
그러니까 전망대 역할도 하고 의미도 좋고 투명해야 한다.
계속.
또 하나는 여기서 더 좋은 거는 밑에 국회의원을 감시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국회의원 밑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구나.
아, 오, 진짜 다 보이네,
와!
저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구석이?
야, 저기 졸다가 바로 걸리겠는데?
의회를. 그렇지.
저렇게 다 보이는.
딴짓을 못 하는 거예요, 저게.
그러니까 제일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선이 권력자의 시선이잖아요. 남들이 나를 이렇게 감시는 못하면서 나는 다른 사람을 감시할 수 있으니까 그게 권력자의 시선인데, 그래서 에펠탑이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에펠탑을 만들어서 꼭대기에서 파리 시내를 내려다보는데 그건 일반 시민들이 엘리베이터 타고서 누구나 갈 수 있다. 그래서 시민사회를 딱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건축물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여기다 원리를 그대로 적용을 한 거죠. 이게 민주주의의 상징을 이렇게 건축적으로 잘 표현을 했잖아요. 근데 특히 독일 국민들에게는 민주주의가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보면은 나치의 어떤 지배를 받아가지고 원치 않는 전쟁도 했다가 패전도 했다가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이게 정말 굴곡이 심한 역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민주주의를 느끼는 그게 이게 진짜 소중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이 조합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유현준, 저 다니엘.
아, 네. 네.
요번에 같이 다니면서 와, 실제 제가 돈을 좀 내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이 막 보고 배우고 좋아가지고.
진짜. 계속 도슨트 받는 느낌일 것 같아요.
이제 약간 다크 투어 해왔잖아요.
네.
근데 여기 이제 하이라이트까지 왔습니다.
아.
바로 여기입니다.
네.
여기 뭐야?
여기 이제 홀로코스트 메모리얼이라고 해서 홀로코스트 추모 공원이에요.
홀로코스트 메모리얼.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진짜.
와, 600만 명이 말이 되냐고.
베를린 한복판에.
아, 여기가 거기구나.
네.
도심 한복판에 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진짜 그렇네요.
5,700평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런 비석들 한 2,700개 넘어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 홀로코스트 memorial에는 글씨가 없어요. 건축으로 이제 추모하는 어떤 마음을 표현한 곳이라고 할 수는 있거든요.
아, 정보가 없어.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누구 작품이에요?
피터 아이젠만이라고 그분이 유대인이에요, 또. 미국인이긴 한데 그 패밀리가 유대인 패밀리.
유대인이 이걸 만들었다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대단한 거가 이 주변에 막 아파트도 있고 사무실도 있고 부동산 자산 가치로는 어마어마하게 비싼 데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여기를 딱 비우고서 memorial로만 썼다는 것 자체가
맞아요. 국가의 어떤 품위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짜 그냥 한복판인 거네요, 그러면.
완전 도심이네.
맞아요.
우리나라로 치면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옆이에요, 그냥.
와.
광화문이나 명동에서 한 5,700평 있는 추모 공원이
어.
와.
도심 속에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고.
음.
그러니까 저기다 왜 했는지 그 의미를 생각하면 보여요. 어떤 마음으로 저걸 만들었는지가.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일단은 여기 이제 표면적으로만 지금 딱 봤었을 때 느낌은 그때 이제 수많은 어떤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셨잖아요. 그 느낌이 나요.
네.
그러니까 마치 낮은 거는 어린아이, 큰 거는 마치 어른, 되게 다양한 어떤 것들을 상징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막 뭉클하기도 하고.
그렇죠.
아휴.
저기 안에 좀 내려가면 어떤 느낌인지가 너무 궁금해요. 지금 약간 이게 아래로 이게 좀 꺼진 느낌이 들잖아요.
네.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가요, 여기가?
점점 점점 깊이 들어가요. 이렇게.
빨려 들어가요. 근데 내가 이렇게 있을 때는 벤치 같기도 하고 그냥 관 같기도 하는데
아, 저 앉아도 되는구나.
그럼요. 저게 너무 좋은 거예요.
경계 부분은 사람이 저렇게 앉아서 쉬기도 하다가 거기서 몇 발자국만 들어가면은 그 안으로 빨려 들어가게 딱 되면서 일상의 공간에서 그거를 느낄 수 있게 하는 거죠.
점점 가면서 키보다 커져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 내가 저 밑으로 들어가는 순간 나도 그 희생자의 느낌으로 닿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도 들어요.
여기는 진짜 돌아가신 분의 이름 하나하나가 써 있지 않아도 그냥 공간으로 얘기하는 바가 있어서 그거 한번 느껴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보시죠.
경험해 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서 보면 아이 레벨에서 시야가 확 트여 있잖아요. 근데 내 눈보다만 딱 높아지는 순간 확 좁아져요.
와, 여기까지 오니까 살짝 숨이 막힐 정도로.
아우, 갑갑해.
땅속에 이렇게 관에 파묻혀 있으면 이런 느낌일까?
빛이 들어오지도 않고 하늘도 너무 조그매지잖아요. 내가 볼 수 있는 하늘도.
맞아요, 맞아요.
아래에서 위를 딱 바라보니까 꼭 십자가 같아. 계속 연결되는 십자가의 느낌이.
그것도 의도했겠다.
잘 찍었다.
되게 십자가의 느낌.
그러네요.
뭔가 꽉 약간 좀 누르는 느낌이 확 들어오네요. 밖에서 봤을 때랑 완전 느낌이 다르네요.
바깥으로 나오면 자동차의 소음이 들리잖아요. 근데 내부에 들어가면 안 느껴지죠. 이 벽, 콘크리트 기둥들이 그 소음 차단을 다 해주니까. 근데 일부러 여기는 딱 이 도로 폭을 95cm로 만들어놨어요. 그 얘기는 두 명이 나란히 가기 어려운 폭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공간적 체험을 오롯이 너 혼자 느껴라는 거예요.
음.
몇 발자국만 걸어가면 계속 사거리가 나오니까 다른 사람이 있나 없나 자꾸 이렇게 또 긴장하고 보고 긴장하고 보고 계속 가요. 매 순간을 긴장해야 돼요.
그러네.
그렇구나. 경계하게 되고.
바닥이 기울어진 건 잘 인식이 안 된단 말이에요. 밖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바닥도 계속 기울어져 있고 심지어는 위에도 평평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약간씩 기둥이 삐뚤어져 있잖아요. 이게 똑바로 안 올라가거든요. 약간 삐뚤삐뚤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약간 불규칙성?
불안감.
그것도 불안감을 더 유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서 내려다보면은 완전히
아.
아, 그러네.
정확한 그리드로 되어 있는데
격자문이네, 완전히.
와, 이거 위에서 보면 이런 그림이구나.
실제로 경험하는 거는 다 기울어져 있어요. 이게 콘크리트 벽이어서 저는 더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왔을 때보다 더 더러워져 있거든요. 약간 그 시간의 흐름 같은 거가
비 오면 다 저런 느낌이구나.
그냥 비가 오면은 더러워지고 곰팡이도 슬고 이끼도 밑에 끼기 시작하고 이런 데가 크랙도 가고, 근데 이런 흔적들이 그대로 보존을 해도 이게 나중에 가서는 콘크리트가 부서지는 것조차도 저는 이 memorial의 기억의 일부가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냥 놔두는구나.
그리드로 되어 있는 것에 콘크리트 기둥을 다른 높이로 세웠을 뿐인데 그런 느낌을 갖게 한다는 거가 이 건축가가 진짜 훌륭하지 않았나.
와.
아.
여기 이제 벽들 다 좀 회색이잖아요. 이 비석들. 이 비석들 보면서 그 가스실 좀 생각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 그럴 것 같아.
가스실에서 지금 샤워한다는 소리를 듣고 기다리고 있는데 결국 이제 가스 나와서 그 자리에서 이제 죽었잖아요.
어떻게든 다 말살시키려고.
초창기 때 뭐 어떤 정치적 적 될 수도 있고 뭐 유대인 될 수도 있는데 총알로 뒤로 그냥 쏘긴 했는데 총알이 아깝다고 해서 결국 가스실 세워놓고 그걸로 선택했거든요.
허허. 총알 아끼려고 만든 게 가스실이에요.
근데 이게 얼마나 끔찍했냐면은 수용소 들어왔을 때 두 줄로 나눠요, 사람들. 한쪽은 일할 수 있는 사람들, 좀 건전한 남자들, 일할 수 있는 사람. 어린이, 여성, 어르신 또 다른 줄로 바로 세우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바로 가스실로 가요. 바로 가스실로 가요. 그 남은 사람들은 이제 강제 노동 당하는 건데 여기 와서 이 사이로 걸었을 때는 이 느낌이 좀 와요. 좀 상상하게 돼요.
음.
실제로 그 가스실들 구경 가면 그 긁히는 것들 보여요. 사람들이 살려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긁힌 그 자국들 아직도 실제 그 가스실들 가면 보인단 말이에요.
아유. 손톱으로.
아.
여기는 아마 뭐 지금 다른 원인이겠지만 좀 그런 것도 좀 상상이 가네요.